평안한 밤 되셨습니까?
예.
예. 우리 아침에 이렇게 새벽부터 나오셔서 찬미지도 해주시고 기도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우리 또 특별히 우리 송장로님, 여러분 피아노 반주 딱 들으시면 기분이 어때요?
좋아요.
보통 사람하고 틀려요. 이 피아노 반주가 얼마나 쿵짝쿵짝쿵짝 그냥 멋있게 하시는지. 예, 우리 송장로님 연세가 올해 얼마나 되신 줄 아십니까? 예, 장로님이 계시는데 죄송합니다만 한국 나이로 구십팔 세예요.
와.
밖에 프랑카드에 보면 본 병원 내에서는 구십구 세 이하는 다 금연입니다. 이렇게 돼 있어요. 송장로님 내년부터 담배를 피우셔야 돼요. 금연구역에 해당, 해당이 안 됩니다. 예, 축하를 드려야 될지 어쩔지 모르지만 하여간 이런 분이 이런 연세에 이렇게 멋들어지게 반주하시는 분 본 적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laughs> 다 고개를 좌우 흔드십니다. 맞습니다. 이제 우리 병원에 대단한 분이 계셔요. 유튜브에도 나오시고 합니다. 자, 오늘은 정로의 계단 제이 과 죄인은 그리스도가 필요함. 필요합니까?
예.
아, 죄인은 그리스도가 필요해요. 자, 이 본문의 내용을 또 공부해 봅시다. <clears throat> 주제절은 이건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예수께서 가라사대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예수님을 통하지 않으면 우리는 영생을 이룰 수가 없어요. 천국을 갈 수가 없어요. 천국을 가는 유일한 방법, 유일한 길, 예, 예수님이라 이 말씀이죠. 자, 인간이 막 창조되었을 때의 상태는 고상한 능력과 공정한 마음이 주어졌습니다. 본성은 완전하였고 하나님으로 더불어 융화된 본성이었고 사상은 순결하였고 목적은 신성하였습니다. 이렇게 거룩하고 순결하게 인간을 하나님께서 만드셨어요. 그런데 인간이 타락한 후에 인간은 본성적으로 변화가 왔어요. 첫째로 악을 저항할 능력을 상실했습니다. 그는 도덕성이 무너져 버렸고 의지력이 무너졌기 때문에 그렇게 될 수밖에 없어요. 예. 사랑의 자리는 이기심으로 점령한 바 되었다. 그의 천성은 범죄로 말미암아 너무 약해졌으므로 그 자신의 힘으로는 악의 세력을 저항하기가 불가능하게 되었다. 인간은 타락한 후에 자기 힘으로는 죄를 이길 수 없는 상태가 되어버렸어요. 그런 뿐만 아니고 그냥 죄를 사랑한 존재가 되어버렸어요. 그리고 신령한 것은 좋아하지 않습니다. 예. 하나님의 그 고귀한 품성과 사랑에 우리가 공명할 수 없는 존재가 됐어요. 공명. 여기 보니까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기심 없는 사랑이 지배하는 거기에서 하늘나라죠. 각자의 마음에 무한하신 사랑을 가지신 하나님의 마음과 서로 통하는 거기에서 하늘나라죠. 그래서 죄인의 심금에는 아무런 공명도 없을 것이다. 죄인의 사상과 취미와 동기도 거기 사는 무지한 자들을 고무시키는 사랑과 취미와 동기와는 배치될 것이다. 그러나 하늘의 멜로디에는 거친 음조가 될 것이다. 그에게는 천국이 말할 수 없이 고통스러운 장소가 될 것이다. 천국 가라고 그래도 싫어요, 싫어. 네. 아름다운 것과 공명을 못하기 때문에. 이 공명이라고 하는 거는 통 치면 이게 다 이게 소리급세가 사이클이 비슷해가지고 같이 붕 하고 옆에 있는 것까지 울려요. 여러분, 우리가 사중창이나 아름다운 합창을 하는데 화음이 잘 맞아 나오는데 한 사람이 삐지는 사람이 있다고 합시다. 예, 이상한 소리가 막 나오고 그러면 아름다워요, 아름답잖아요. 예, 그런 사람 빠지는 게 좋아요. 예, 괜히 중창단 망칩니다. 예, 그런 사람이 하늘에 가면 그렇게 될 거예요. 모든 멜로디에 그냥 이상한 존재가 돼버려요. 예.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아, 아주 거기 천국이 아주 싫어, 싫어. 제가 이 군대에 있을 때 정말 첫 휴가를 나올 때 얼마나 기뻤는지. 왜? 제가 제일 기뻐한 거는 제가 다니던 신학대학에 탁 가서 사랑하는 친구들, 교수님들과 만나서 아침 간제 안식 예배를 드리고 말씀을 듣기 너무너무 그게 기대가 되는데, 아이, 우리 대대장한테 이 휴가 신고를 탁 하고 떠나는데 한 친구가 고향이 나랑 비슷해요. 대전 쪽이요. 나랑 같이 마장, 그때는 마장동에 가서 버스를 탔습니다. <laughs> 그리고 나랑 같이 가자는 거야. 아유, 나는 직접 갈 게 아니고 그때 마침 토요일 안식일이에요. 네, 삼육대학에 들려서 꼭 예배 드리고 가야 된다고. 아, 나도 따라간다는 거예요. 왜 좋다고 이제 가자고 그랬죠. 근데 우리가 예배가 몇 시에 시작합니까?
열 시.
아홉 시 반에. 몇 시에 끝납니까?
열두
열두 시에. 그러니까 두 시간 반을 이 펄쩍펄쩍 뛰던 놈이 거기 앉아있으니까 다 끝나고 나오니까 뭐라 그래요? 나는 막 그 시간이 너무 행복한데 이놈은 나오면서 휴, 죽을 뻔 봤네. 아니, 나는 좋아 죽겠는데 자기는 죽을 뻔 봤대. 맞아요, 안 맞아요?
시.
안 맞아.
안 맞아.
근데 그날 밤에 자기가 대전에서 친구들을 만나야 되는데 내가 좀 같이 좀 가자는 거야. 에이, 내가 거기를 왜 가냐고. 아, 좀 가자고. 할 수 없이 또 가서 한, 한 시간을 술 먹는데 같이 있었는데 이놈은 좋아 죽는데 나는 나오면서 휴, 죽을 뻔 봤네 이러고 나왔어요. 이게 정반대죠?
예.
이게, 이게 맞아요, 안 맞아요? 이 사이클이.
안 맞아요.
이게 안 맞으니까 그래요. 이 하늘은, 예, 이 죄인들에게는 맞지 않아요. 하나님의 영광의 이 광채도 그들에게는 소멸시키는 불이 될 것이라. 오죽했으면 예수님 재림하실 때 그 영광의 그 광채를 보고 의인들은 할렐루야 하면서 환영을 하는데 악인들은 뭐라 그래요? 아이고, 저, 저 바위야 산아 우리 위에 무너져라. 그래서 저 보좌에 앉으신 이와 어린 양의 진노의 얼굴에서 우리를 가려워라. 기도가 그거예요. 예. 오죽하면 그러겠습니까? 죄인은 본질적으로 안 맞기 때문에 그렇게 돼버렸어요. 그리고 죄를 벗어날 수 있는 능력이 없어요. 예. 죄를 사랑할 뿐만 아니고 벗어날 수가 없어요. 자기들이 빠진 이 죄악의 구렁텅이에서 나올 길이 없다 이 말이에요. 예. 그래서 여기 보면은 교육, 교육과 수양과 의지력이 연단과 인간의 노력은 각각 상당한 분한 어떤 능력을 가졌으나 이것들이 마음을 변화시키는 일에는 무력할 것이다. 이것들은 혹 행위의 외모적 단정을 만들어낼 수는 있다 할지라도 마음을 고칠 수는 없으며 생각의 동기를 깨끗게 할 수도 없다. 사람이 죄에서 벗어나서 성결하여지려면 먼저 마음속에서 동작하는 능력이 있어야 하나니 곧 위로부터 새 생명을 받아야 한다. 맞습니까?
아멘.
예. 부패한 마음을 고치는 것은 불가능해요.
예, 아이고 뭐 수양을 많이 하고 교육을 많이 받고 결심하고 착하게 살려고 하면 어느 정도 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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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될 것 같아요? 어느 정도 되는 거예요. 어느 정도는. 그러나 본질적으로는 되지 않습니다. 절대로 안 돼요. 그의 생애의 그 동기를 새롭게 깨끗하게 할 수가 없어요. 여러분, 예를 들면 음식이 이렇게 상했을 때 이거를 다시 막 그 공장에서 나올 때 과학세월에서 막 나올 때처럼 만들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아직까지 인간의 지혜로는 그렇게 못해요. 이런 건 어떻게 해야 돼요? 폐기 처분해야 돼요.
버려요.
폐기 처분. 다른 길이 없어요. 이게 이렇게 새 것으로 될 수가 없어요. 불가능이야, 불가능. 예. 인간의 마음을, 부패한 마음을 새롭게 돌릴 수는 없어요. 예. 맞습니까? 이건 불가능이야. 인간의 노력으로는 안 돼요. 어떻게 할 수밖에 없어요? 예. 새로 태어나야 돼요. 여기 보면 부패한 마음은 결코 신선한 마음으로 바꿔질 수가 없어요. 마음 자체가 안 바꿔져요. 노력으로 되는 게 아니에요. 내가 본질적으로 내 본성이 타락을 해가지고 약화돼 버렸기 때문에 이, 이것이 원래도 졌는데 저한테 그런 상태 절대로 이길 수가 없어요. 누가 깨끗한 것을 더러운 것 가운데서 낼 수 있으리까? 하나도 없나이다. 더러운 것에서는 깨끗한 게 나올 수가 없어요. 더러운 마음에서는 깨끗한 것이 나올 수가 없어요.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나니 이는 하나님의 법에 굴복지 아니할 뿐 아니라 할 수도 없습니다. 법을 지킬 수가 없어요. 그래서 나의 행하는 것을 내가 알지 못하나니 곧 원하는 이것은 행하고 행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미워하는 그것은 행함이라. 원함은 내게 있으나 아, 선을 행하는 것은 없노라. 로마서 칠 장 십오 절에 그런 말 있잖아요. 안 되는 줄 알면서 왜 그랬을까? 아, 마음으로는 안 돼. 안 되는 거예요. 그렇지만 그렇게 못한다 이 말이에요. 예. 죄된 인격으로는 변한 영혼을 변화시킬 수가 없어요. 예. 그래서 요거는 이 육신을 따라가는 것을 이 죄인이 이 죄를 짓는 건 하나의 법칙입니다. 법칙. 죄인이 죄를 질 수밖에 없어요. 돼지는 돼지 행동을 할 수밖에 없게 돼 있어요. 아무리 돼지가 얌전 빼고 어디 가서 깨끗하게 기저귀 차고 다니고 한다고 그래서 그 본성이 없어지는 건 아니에요. 죄로 타락한 인간은 다른 길이 없어요. 죄를 따를 수밖에. 이 만유인력의 법칙, 위에서 물건 밑으로 내려오지 위로 올라가는 건 없어요. 예.
그래서 사람이 언제가 제일 편하대요? 뛰는 것보다 걷는 게 편하고, 걷는 것보다 서 있는 게 편하고, 서 있는 것보다 앉아 있는 게 편하고, 앉아 있는 것보다 누워 있는 게 편하고, 누워 있는 것보다 땅속에 들어가서 눕는 게 더 편해요. 맞습니까? 제일 좋은 거는 들어가야 돼. <laughs> 제일 편해요. 그게 만유인력의 법칙이 그래요. 법칙이. 예. 그래서 이 마약 하는 사람들 못 고쳐요. 예. 자기 힘으로 안 됩니다. 다른 방법을 의지로는 못 고쳐요. 자, 많은 중독, 이 불교가 이 선에 이르려고 하는 거야. 수양에서. 여기 성철 스님은 동구불출을 십 년 했어요. 장좌불와를 팔 년을 했습니다. 장좌불와가 뭔지 아십니까? 등허리를 땅바닥에 대질 않아. 팔 년 동안. 앉아서, 자, 잠도 앉아서 자는 거야. 앉아서. 하루에 한 끼 먹고. 동구불출. 그 암자 밖으로 십 년 동안 안 나가는 거야. 뭐 하려고? 도 닦으려고. 선에 이르려고. 그때 그렇게 하다가 성철이 스님 돌아가셨거든요. 돌아가시기 직전에 뭐라고 한지 아세요? 산은 산이고 물은 물이다. 예, 저 같은 사람이 하면 그거 아무것도 아닌데 그 사람이 하니까 이렇게 유명해지더라고요. 예, 변한 거 하나도 없다 이 말이야. 뭐 인간이 죽는 거지 뭐. 예. 이 혜암 스님도 장좌불와와 일일 일식으로 오십 년을 보냈어요.
우와.
뭐 하려고? 도 닦으려고. 예. 그렇지만 죽을 때는 허망하게 죽습니다. 예, 라마교가 이 영하 몇십 도 되는 이 산속에서 이러고 빨가벗고 앉아서 며칠씩 기도를 해요. 뭐 닦으려고?
도 닦으려고.
도 닦으려고. 이거는 티베트 성지까지 수천 킬로를 이 삼보 일배하고 이렇게 세 발짝 가다가 한번 엎드려서 땅에다 절하고 또 세 발짝 이렇게 수천 킬로를 이렇게 가요.
일베. <laughs>
뭐 하려고?
도 닦으려고.
도 닦으려고 가서. 이, 예. <clears throat> 자, 이게 마테오레인데 이, 이, 이게 수십 미터 높여요. 이 꼭대기에서 집 지어놓고 가서 도 닦아요. 이 중세시대 때요. 천주교였죠. 예. 이 굴 속에, 이 굴 속에요. 이 옆에 이런 굴이 있거든요. 이 승려들이 들어가가지고 삼십 년, 사십 년 평생을 여기서 살아. 혼자. 사람도 안 만나. 뭐 하느라고? 도 닦느라고. 예. 이, 이건 주상성자요. 이 수십 미터 되는 이 기둥 꼭대기에, 꼭대기에 앉아있어. 이십 년 동안 안 내려와, 여기서. 또 어떤 사람은 몸을 이렇게 쇠사슬로 감고 앉아있어요. 그럼 먹고 싸는 건 어떻게 하느냐. 하루에 몇 번씩 밑에서 이렇게 나무에다 껴가지고 음식을 달아서 여기다 보내줘요. 그러니까 옆 사람들도 죽어나는 거예요. 그 장좌불와 뭐 팔 년씩 하는 사람도 혼자 그러고 있는 게 아니에요. 옆에 그 스님, 밑에 스님들이 죽어나는 거야. 그거 맨날 음식 갖다 대고 그거 치우고 뭐 하려면.
자기는 도를 닦는데 그렇게 하면서 남은 괴롭게 하면서. 예. <clears throat> 자, 이 사람들은 다른 종교인데 머리 이렇게 몸에다가 이렇게 꽂고 다녀. 꽂고. 도 닦으려고. 이거는 숯불입니다. 숯불 위에 맨발로 자기 아들을 업고 이렇게 걸어가요. 뭐 하려고? 도 닦으려고. 예. 안 돼요. 인간이 자기 이걸 벗어나려고 얼마나. 심지어 교회 안에서도 율법의 행위로 돼야 안 돼요. 그러므로 율법의 행위로 그의 앞에서 의롭다 하심을 얻을 육체가 없나니 율법으로는 죄를 깨닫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이거는 율법을 지켜갖고는 이게 되질 않는 거예요. 예. 겉의 행위를 아무리 노력하고 바꾼다고 해도 마음의 동기, 이 썩은 마음, 부패한 마음은 바꿀 수가 없다는 거예요. 예. 이게 동서고금의 진리입니다. 그래서 죄인이 죄악에서 벗어날 수 있는 유일한 길은 뭘까요? 마음속에, 마음속에부터 변화가 와야 돼요. 새 생명이 마음속에서 생겨나야 되는 겁니다. 맞습니까?
아멘.
예, 새 생명이 생겨나야 돼요. 그래서 새로운 생명을 받아야 된다. 그래서 장로의 단어는 사람이 죄에서 벗어나서 성결하여지려면 먼저 마음속에서 동작하는 능력이 있어야 하나니 곧 위로부터 새 생명을 받아야 한다. 이 능력은 곧 그리스도이시다. 오직 그의 은혜만 만이 죽은 심령의 기능을, 기능에 생기를 주어서 그것을 하나님께로, 즉 거룩한 대로 이끌 수가 있는 것이다.
아멘.
예수님의 새 생명이 우리 안에 들어오지 않으면 우리는 희망이 없는 거예요. 그걸 인정을 해야 돼요. 다른 수행이나 고행, 고행이나 교육이나 이거 가지고는 되지를 않는다. 아멘?
아멘.
네. 그래서 하나님께서 죄에 빠진 인간을 구원하기 위한 하나님의 해결책이 있어요. 첫 번째, 예, 해결책인데 이게 어떻게, 예? 어떻게 새 생명을 넣어주느냐? 누구의 생명을 거기다 넣어줘야 되느냐?
예수님.
새 생명은 반드시 우리 인간의 노력으로 되는 게 아니고 낫는 일을 통해서 가능해요. 내가 낫는 게 아니야. 누가 놔줘야 돼요, 낫는 거는. 내 마음대로 태어날 수 있으면 난 한국에 안 태어나요. 미국이나 부잣집 아들로 태어나. 이 태어나는 건 전적으로 다른 분이 나, 놔줘야 돼요. 이렇게. 그렇죠? 그런 방법으로 이렇게 해야 돼요. 예. 새 생명은 나야만이 돼요.
예. 어떻게 누구의 생명으로 어떤 방법으로 낳느냐? 이게 하나님께서 예, 인간이 타락하자마자 창세기에서 이걸 말씀해 주셨어요. 이 원복음이라고 해요. 그리고 여인의 후손을 보내셔서 그분을 통해서 우리를 태어나게 해요. 그분을 마지막 아담이라고 합니다. 그분이 누구예요?
예수님.
예수님이에요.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너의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이게 최초의 인간을 구원하신 하나님의 계획이에요. 예. 여인의 후손이 이 땅에 오셔가지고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그 다음에 부활하심으로 우리 죄를 완전히 해결해 버리시고 새 생명을 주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요거를 요약해서 아담 안에서 모든 사람이 죽은 것 같이, 이게 첫 번째 아담, 둘째 아담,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사람이 삶을 얻으리라, 이런 계획을 세우셨다는 거예요. 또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사십오 절에 첫 아담, 첫사람 아담은 그냥 살아있는 영혼이 되었다 함과 같이 마지막 아담 예수님은 살려주는 영이 되셨느니. 그래서 마지막 아담을 통해서 새 생명을 받게 되고, 첫사람은 그냥 살아있었지만 마지막 아담은 우리를 살게 해주는 영이 되는 겁니다. 예. 그래서 두 번째로 그분을 이제는 믿음으로 그분의 형상으로 거듭나게 하심으로 타락 이전에 새 생명으로 살게 하시는 거예요. 예. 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나, 낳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가 없느니라. 물과 성령에 의해서 새롭게 태어나지 않으면 안 돼요. 예. 그래서 이거를 로마서에 침례로 말했어요. 그러므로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침례를 받음으로 그와 함께 장사되었나니 이는 아버지의 영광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 같이 우리로 새 생명 가운데로 행하게 하려 하심이라. 새 생명을 주신다는 거예요. 거듭나게 해가지고 그리스도를 통해서 거듭나서 새 생명을 얻습니다. 예, 침례 받으셨죠? 대부분은 예, 이렇게 됐다. 그래서 다른 성경에는 생명의, 새 생명의 씨로 태어나야 한다. 예, 씨로 태어나야. 너희가 거듭날 것이 썩어질 씨로 된 것이 아니요 썩지 아니할 씨로 된 것이, 새 생명의 씨앗으로 이렇게 태어나는 거야. 태어나는 거야. 완전히 새 생명이요.
아담의 우리 아버지의 생명이야. 그래서 우리는 우리 아버지의 씨를 받는 게 아니야. 원래 육신의 생명은 그거 아담의 생명을 받지만 영의 새 생명은 예, 누구의 씨예요? 예, 예수님의 씨로 거듭나는 겁니다. 예. 야고보 일 장 십팔 절 우리로 한 첫 열매가 되게 하시려고 자기의 뜻을 쫓아 진리의 말씀으로 우리를 낳으셨느니라. 이 낳아야만 돼. 낳아야만. 새 생명이 들어오려면 낳아야만 되는 거예요. 고린도후서 오 장 십구 절 그런즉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아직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 태어난 사람은 새로운 피조물이에요. 새로 태어난 새 생명체예요. 옛날 거 조금 망치로 때려가지고 펴가지고 이렇게 나오는 게 아니에요. 완전히 새 생명이에요. 네. <clears throat> 그래서 여기 보니까 구주께서 말씀하시기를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즉 사람이 새 마음과 욕망과 새 목적과 새 동기를 받아 그것들로 새 생에 들어가지 아니할 것 같으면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없다고 하셨다. 본성적으로 사람에게 잠재하고 있는 선을 개발시키기만 하면 족하다는 관념은 치명적 오해이다. 육에 속한 사람은 하나님의 성령의 일을 받지 아니하나니. 우리 마음에도 선한 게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있어요. 아, 그래서 많은 사람이 아, 그거를 잘 개발시키면 새 사람이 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러나 그렇게는 안 된다는 거야. 안 된다. 근본적으로, 근본적으로 새 생명이 들어와가지고 우리 안에서, 우리 몸 밖에서 들어와야 돼요. 새 생명이. 그래서 우리 마음에 새로운 생명이 들어와가지고 새로 태어나야 되는 겁니다. 예. 그래서 이게 이제 구체적으로 어떤 단계로 보는 거야? 생명은 언제나 사랑에서 옵니다. 사랑. 맞습니까?
네.
동물이나 식물이나 다 사람도 그래요. 이 사랑을 할 때 사랑 안에서 반드시 생명이 오도록 되어 있어요. 단계가. 사랑이 첫째예요. 그게 이제 생명으로 변하는 거예요. 그래서 근데 이 사랑은 받으려면 믿음밖에 없어요. 사랑을, 사랑을 어떻게 받아요? 내가 너를 사랑한다? 그럼 그 사랑을 어떻게 하면 그 사람한테 전달이 되죠? 믿어야 돼, 이게. 이게 이 남자가 이 저기 뭐야 반지를 가지고 와가지고 프로포즈를 해요. 내가 당신을 사랑합니다. <laughs> 이게, 이게 받아들이지 않으면 헛거요. 아무리 사랑해봐야 이게 헛거요. 그래요, 그래요, 안 그래요? 이게 받아주는 게 믿는 거야. 믿는 거. 믿어주지 않으면 당신 뭐 언제 봤다고 당신 사랑합니까? 하고 돌아서 버리면 끝나는 거야. 믿어줘야 이게 진짜가 돼. 자, 십자가의 사랑, 예수님 자기 목숨을 바치면서 내가 너를 사랑한다 이렇게 했는데 이거를 믿으면 우리 안에 영원한 새 생명이 생깁니다. 맞습니까?
아멘.
믿는 방법밖에 없어요. 이게 믿어야 돼요. 그래서 믿는 자는 영생을 가졌나니, 예수 그리스도의 이 사랑을 믿으면 영생을 가져요. 이게 바로 야곱이 꿈에 본 사닥다리라는 겁니다. 예, 야곱이 누워서 잠을 자는데 갑자기 자기 머리에서부터 빛이 쫙 해서 하늘까지 가는데 끄트머리에 하나님이 계시고 사닥다리가 있고 천사들이 그 위에 오르락내리락 해요. 근데 그건 뭘 표상하는 거예요? 예, 죄인이 하나님과 교통할 수 있는 유일한 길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우리가 하늘에 갈 수 있고 영생을 얻을 수 있다는 거예요. 하늘까지 연결시키는 이 사닥다리는 누구를 표상한다?
예수.
그리스도를 표상합니다. 이리하여 야곱은 그의 심령의 요구와 갈망을 채워주는 자 구주를 알게 되었다. 이 사닥다리 꿈을 통해서 구주를 깨달았다는 거예요. 그는 기쁨과 감사한 중에서 죄인이었던 자기가 하나님과 다시 교통할 수 있는 길이 열린 것을 깨닫게 되었다. 그의 꿈에 나타난 신비한 사다리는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유일한 교통의 중재자이신 예수를 표상하는 것이다. 예, 꿈을 통해서 예수님을 만났어요. 그리스도께서는 당신의 공로로 죄가 만들어 놓은 구렁텅이에 다리를 놓으심으로써 부림을 받은 천사들로 사람들과 교통할 수 있게 하셨다. 그리스도께서는 연약하고 속절없는 타락한 인류를 무한한 능력의 근원이신 자와 연결시키셨다. 예, 유일한 우리에게 있어서 희망의 사닥다리가 예수님이에요. 자, 프랑스 뒷골목에 있는 이 아파트에서 불이 났습니다. 아, 불은 밑에 층에서 났는데 위로 점점 번져와요. 근데 그 위층에 누가 살고 있는가 하면 한 아버지가 세 아들과 살고 있었어요. 그런데 이게 피할 길이 없습니다. 어디로 갈 데가 없어요. 근데 보니까 옆에 아파트가 이렇게 따닥 붙어 있는데 아주 가까이 붙어 있어요. 거리가 일 미터 오십 정도 떨어졌어요. 살 길이 글로 가는 길이에요. 근데 글로 갈 수가 없어요. 어린이들이 세, 예, 다섯 살, 일곱 살, 아홉 살 이렇게 세 아이가 있었는데 살릴 길이 없어요. 그래서 아버지가 생각도 못해서 그 탁 저쪽으로 이렇게 저쪽 아파트로 자기 몸을 던져가지고 붙들고 이쪽 발은 이쪽으로 하고 다리를 만들, 다리를 몸으로 아버지가. 그게 쉬워요, 어려워요?
어렵죠?
어. 근데 제일 먼저 큰 놈한테 야, 빨리 건너서 이쪽으로. 아버지 등허리를 타고 큰 놈이 건넜어요. 그 다음 둘째 놈, 네가 건너라.
셋째도 건졌어요. 근데 그동안 그 힘이 다 빠져가지고 아버지는 떨어져 죽었습니다. 세 자식은 살아났어요. 이 아버지가 이 아들 생명들을 건지는 사닥다리가 됐어요. 생명길로. 우리 예수님께서 이 죄된 세상에서 어디로? 영원한 하늘로 가는 이 사다리 역할을 해주신 거예요.
아멘.
예, 그래서 하늘로 가는 유일한 길은 예수님밖에 없어요. 그를 통해서만 가는 겁니다. 감사하지요?
아멘.
예, 그 예수님 잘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아버지 은혜를 생각할 때 감사합니다. 죄인은 그리스도가 필요합니다. 우리 힘으로는 도저히 어찌할 수 없는 죄인입니다. 주님, 오늘 우리 안에 들으시고 다시 한번 성령으로 새 생명을 깨우쳐 주시고 그 새 생명이 활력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드려지는 모든 기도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